다이세대 청소년 훈련 학교 훈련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광고 시간입니다. 우리 광고 시간에 앞서서 우리 먼저 허그타임을 가집시다. 자, 슬슬 이제 자리로 돌아와 앉아볼까요? 첫 번째 광고입니다. 치유캠프 광고인데요. 우리 자세한 사항은 조장님께 문의해주세요. 두 번째 광고는 다음 주 주대 강의, 기독교 세관 강의입니다. 우리 훈련생이 아닌 분들도 초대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함께 와주세요. 후기 출석 시상자 광고 영상 후에 화면을 참고해주세요. 자, 사역기금 마련 합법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많은 관심과 구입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번주 암송구절 유한복음 10장 27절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는 이라. 네, 일본 선교 일본어 공부 예수 그리스도와 아나타오 아이스테 오라레마스입니다. 네, 따라해볼까요? 자 이상으로 광고를 마쳤습니다. 오늘 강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졸지 않고 강의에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 앞을 바짝 쳐다봅시다.